어머님이 또 돌아가시니까 그 뭐라 그러나 고향이 없어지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이, 이 적적함 같은 거 있지. 왜 자꾸 생각이 나지? 오늘 아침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이게. 돌아서면 생각나고 돌아서면 생각나고. 오늘 하루 종일 그 어머니야. 아, 또 만날 수 있을까? 음, 예, 만날 수 있다면 참 좋은데 아, 만날 수 있을까?
아휴, 아유 선배 좀 쉬셨어요?
어우, 시기는 뭐 그냥 집에 있었지 뭐. 발이 끝나고 올라오니까 집에 오니까 한 네다섯 시 됐던데?
아,
계속, 계속 잠이 오더라고.
녹화 오늘 <laughs> 좀 미루는 게 좋지 않겠냐고도 말씀 드렸는데 또 아니, 예,
아, 그게 아니고 딱 조카 없는 사이에 또 우리 어머니께서 이렇게 그 사이를 비워주고.
예,
발인까지 화요일 끝내고 나니까 찐경규 녹화하고.
예. 그래도 오늘 저희도 그냥 잡혀있는 촬영 다 미루고 오늘 그냥 친한 후배분들이랑 국밥 한 그릇 하시면서.
예.
아, 형님.
예.
그랬어요.
아휴, 선배 여기 잠시 마이크 좀.
형님 이쪽으로 앉으세요.
예.
뭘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소고기 국밥하고 네. 수육?
아, 예.
어, 좋습니다.
어.
네.
소주 일병하고.
감사합니다. 네.
예.
세 분은 어제까지 계속 같이 계시던 거예요?
아, 윤석이 저, 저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아침, 아니 화요일 날,
이렇게, 네.
아니, 저기 저, 아, 저도 헷갈리는데 일요일 날 와가지고 형님, 어, 얘랑 같이 와가지고 하루 자고 화요일 날 아침에 발인 보고 그리고 촬영 올라왔습니다, 저는.
어, 어.
예.
왜 이렇게 오래 있었어?
너, 너 가면 죽, 죽는다 그래. <laughs> 예.
너 있어도 됐는데, 아, 가도 됐는데.
아, 형님, 그 컨디션은 괜찮으세요?
아, 좋을 리가 없지.
그죠, 형님?
아우, 좋을 리가 없어. 왜냐면 토, 일, 월, 화를 사 일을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자면서 이렇게 그냥 우스갯소리로 네. 교회 다니는 분이나 네. 천주교 다니시는 분들이 들어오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왜?
절을 안 하니까. 계속 절을 하니까 나중에 다리가 아프더라니까.
상주분들은 계속 하시려면 힘이 좀 드시죠?
음, 음, 음. 힘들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받아라.
어, 고맙습니다.
지금 삼 일 내내 국밥 드셨을 텐데.
아니요, 형님 라면 드셨어.
아, 전 처음 봤습니다.
나도 장례식장에서 라면 나오는 거 처음 봤다.
예.
팔도 한국 야구르트에서 우리 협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상가집에서 최초로 요구르트가 나오고 윌이 나오고 어, 오신 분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아, 장례식장에 가면은 항상 장을 버리고 왔는데 최초로 장이 좋아져서 <laughs> 나왔어요.
음. 어.
장례식장에서.
난 사실 그 막 연락 안 하고 너네 둘이만 부르려고 그랬어.
네.
아.
그러니까 심부름 시키기도 좋고 그 스케줄도 한가하고 그래서.
아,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칠 년 전에 아버님을 한번 세상을 떠나보내봤기 때문에 아버님 돌아가실 때 기사가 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시더라고.
예. 예.
아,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조용히 너네들 한 삼 일 동안 잡아가지고.
근데 저도 내려가서 인사드리고 왔지만 두 분, 전 진짜 거의 형제 같았어요.
저는 뭐 그냥.
예.
근데 정작 저는 뭐 오늘 저기 오전에 이제 저희 할아버지 제사였는데 정작 제가 못 일어나가지고 <laughs> 제가 못 가가지고 엄청 혼났어요.
응?
아, 그래서 전주이 씨가 된 것 같습니다, 형님 제가.
어, 나 전주이씨야.
예. 야, 니 막 광주시 아니냐? <laughs> 니 전주시냐?
나 우리 집안 사람이야. 아무튼간에 너희들이 곳곳에 분포되어 있으니까 내가 좀 나, 나로서는
아, 형님. 아, 그리고 형님 그래도 어렵게 어렵게 그 호동이 형이나 도현이나 영자 누나나 어렵게 온 거 아니에요, 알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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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오자마자 야, 왜 왔어? 가! <laughs> 형님, 왜 이렇게 가라 그러고.
미안하니까.
미안해서 그런 거예요, 형님.
그러지, 미안해서 그러지.
아유.
야, 뭐할 어렵게 와. 부산이 가까운 길이 아니야.
그렇죠. 예.
그래서 뭐 호동이하고 영자는 연락도 안 했다니까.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갑자기 나타나니까 난 깜짝 놀란 거지.
어, 오자마자 제일 처음 하는 얘기가 야, 왜 왔어? 가! <laughs>
음, 미안해서 그런 거지.
패끼치기 싫어하는 성격이 있어요, 형님이.
음, 내가 사실 내가 그 패기치기 싫어하는 성격은 윤석이 네가 좀 또박또박 얘기를 잘해줘.
예. 아, 특유의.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laughs> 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웃네, 우리가. <laughs> 아이, 참.
근데 이게 창피한 얘기인데 칠 년 전에 어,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는 이 전체 뿌리가 막 흔들리는 것 같았어. 이렇게 막 충격이 너무 오는 거야. 정말. 어, 이거 막 진짜 뿌리가 흔들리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어머님이 또 돌아가시니까 그 뭐라고 그러나 고향이 없어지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이, 이 적적함 같은 거 있지. 왜 자꾸 생각이 나지? 오늘 아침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이게. 돌아서면 생각나고 돌아서면 생각나고. 음. 그리고 시스템이 너무 좋아졌어. 어?
장례식장이요?
어, 너무 빨라 모든 것들이. 어, 화장이 너무 빨라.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감정을 감정을 추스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게 탁 들어오고 나오고 난 탁 들어오고 나오고 막 이런 게 또 워낙 또 계속 사람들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막 그런 시스템 속에 있는 건데 아 그런 것들이 좀 뭐 그건 어쩔 수 없지 뭐.
예. 그렇죠.
그런 걸 좀 이번에 이번에도 다시 한번 좀
근데 전 형님이 어떤 아드님이셨는지도 좀, 네, 되게 츤데레 아들이셨을 것 같습니다.
나? 나는 살갑게는 하지 못했어.
아, 그러셨을 것 같아요.
음, 그냥 막 옆에서 살살거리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음. 전혀 그런 걸 못하니까. 한 번 여기 앉아있는데 우리 엄마가 물어보더라고. 대학교 삼 학년 때. 넌 뭐 하냐고 앞으로. 넌 이 다음에 뭐 하노?
아.
배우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웃더라고. <laughs> 그때 당시에 왜냐면 그런 얼굴로 배우할 수가 없잖아. 그지?
많은 뜻이 담긴 웃음이에.
어, 시대에. 그지? 그냥 웃더라고. 이게 제가 왜 저러는지 그게 모르는 거야. 왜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우린 얘기를 잘 안 하니까.
음,
또 아버님이 또 미군 부대 오래 다니셔가지고 네. 아주 유에스에이 스타일이야. 아. 전혀 관여하지 않아요. 네. 자식들한테. 근데 그 얘기도 했잖아. 서울에 있다가 군대 가기 전에 갔어요, 내가. 그래서 내가 내려갔지, 하루 전날. 그래서 집에 잤어요. 아침에 일어났어. 옷을 주스주스 입고 나가니까 우리 엄마가 어디 가? 이런다. 어, 군대 가. <laughs> 예? 뭐라고? 아니, 군대 간다고. 제가 군대 갔잖아.
진짜 구라치네.
아, 쿨이야.
음, 삼 년 갔댔지.
그때는 또 삼 년이죠.
그리고 어머니도 대단하신 거야.
그럼.
와, 예.
깜짝 놀랐지, 어머니는.
예.
그리고 면회를 못 오게 했어, 내가. 제대할 때까지.
왜요?
내 나라를 지키면 한 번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와.
아니.
아, 그게, 그게 그렇게까지 할, 그렇게까지 할 일이, 어디서 근무를 하셨길래.
<laughs>
막 최전방.
야, 아,
아, 창원에 있었거든.
잠깐만요. 아, 최후방인데.
최후방인데 내가 서 있는 곳이 최전방이라니까. 아. 내가 나라 지키는데 어머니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어.
저는 없는 자식이라 생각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맨날 휴가 나왔어.
<laughs> 아, 형님 진짜 궁금한데 형님은 저기 아버님 쪽을 닮으신 거예요?
호상휴가 나오셨네.
어머님 쪽을 닮으신 거예요?
나는 우리 아버님은 굉장히 미남이지.
어? 사진 있으세요?
나는 어 있지 있지. 아버지 사, 아버지 사진하고 엄마 사진 내가 갖고 있지.
오, 예.
와, 아, 또 형님 이런 경우.
여기
와, 야, 엄청
어, 형님!
우리 아버지.
멋있으신데요?
아니, 두 분 다 미남 미녀신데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와,
그렇게 됐어 내가.
와, 아버님이.
저 육이오 때 그 저 미군 통역사를 했어요. 통역하는
와, 어, 영화 배우신데요?
영화 배우라니까.
와,
이게 이제 저, 어, 엄마 아빠 결혼하실 때 사진이고.
진짜 미남미녀시다.
여기 이제 내가 어릴 때 키웠던 세파트.
예. 아, 어, 이렇게.
나 있잖아 나. 어? 두 살 때부터 화를 냈잖아.
아,
열이 확 받았잖아.
아니, 표정이 제일 어른이에요.
어, 두 살 때부터 열이 받았어.
<laughs>
용두산 공원에서 열 받은 거 봐.
아,
공원의 어떤 이 시스템에 대해서 이 화가 난 거야. 잔뜩 난 거야.
어떻게 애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지, 진짜?
딱 이러고 있잖아.
아, 근데 형님이 이렇게 저 부모님 사진 갖고 다니시는 거는 몰랐네요, 형님.
뭐 이거 있잖아.
아,
에이.
아, 잘하네.
그냥 갖고 다녀. 그냥 보는 거지 뭐 가끔씩 이렇게.
어.
보고 싶을 때.
사진밖에 남는 게 없어요.
아, 근데 저는 도저히 상상이 안 가거든요, 형님. 어머니가 세상에 없다라는 게.
음, 음. 근데 어머니가 떠나셨다고 해서 완전히 떠나신 건 아닌 것 같아.
그래.
이게 마음에 있잖아. 우리 마음속에. 마음속에 있으면 거기에 대한 생각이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예.
예.
우리 어머님이 동네 사람들한테도 내가 아들이라는 얘기를 안 해.
어, 어 진짜요?
일절 안 해요.
어, 엄청 자랑하고 싶으실 텐데.
아, 우리는 일절 안 했어요. 그거 좀 날 보호해 준다고.
아, 형님이 약간 어머님 성정을 좀 닮으셨네요. 형님이 장례식장에 사람들 안 부르듯이 약간 아, 보호하시는 게 있구나.
음, 음. 티비도 딱 한 번인가 출연하셨어.
저 그 티비 출연하신 거 한번 봤는데 어머님이 선배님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포옹하시면서 근데 그 어머님이 그때가 생전 처음 해본 포옹이라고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예.
진짜요?
어.
와.
오늘 이렇게 어머니 모시고 제가 그 어린 시절 살던 곳을 찾아와 보니까 그 감회가 새롭고.
네. 음. 아, 감회가 새로우실 거예요. 너무 가만 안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쑥스러워하신다.
예, 처음입니다.
쑥스러워하신다. 아, 처음이에요? 태어나세요? 정말요?
야.
어머님 아니신 게? 진짜?
아니 그냥 그냥 각자 이러지 뭐 이렇게 끌어안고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어우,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 그런 걸 되게 쑥스러워한다고.
오.
어머니는 되게 좋아하셨겠네요.
음, 좋아하셨지.
예.
어. 아, 난 자꾸 우리 엄마 생각이 자꾸 나니까 음. 아우, 자꾸 막 가슴이.
나는 어릴 때 추억이 나는 게 뭐냐면 집에 이렇게 있으면 아버지가 소주를 먹어요. 밥 먹으면서 소주 한 병을 마신다? 아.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 맛있는 과자들을 두고 어떻게 인간이
예.
음.
밥하고 소주를 먹냐고. 그게 말이 되니?
그렇죠.
근데 몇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밥하고 술을 먹고 있더라니까.
아, 지금 한 병, 한 병 드셨어.
지금 봐봐. <laughs> 한 병을 비우잖아. 이게 아 닮아가는 거야.
그 닮아가는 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그러면
닮아가는 거야. 그럼 아버지가 어릴 때 막걸리를 많이 타오라고 그랬어요. 그거 타오면서도 많이 취했어요. 어린 나이에 이게 무슨 맛인가. 어른들은 왜 이런 걸 먹나 하면서 이렇게 마시다가 달달달달 해가지고 집에 또 좀 거꾸로 자고.
웃기다가 조금 슬프다가 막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아유.
아빠는 언덕이야.
비빌 언덕?
어, 비빌 수 있는 언덕이야. 그러니까 마음껏 비비라고.
아.
이 소 때나 양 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지 살아가는 거야.
음.
그게 남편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너의 비빌 언덕은 아빠다 하는 얘기를
음.
어우.
선배님한테 어머님은 어떤 존재셨는지.
그 내 일에 대한 동기부여. 그러니까 어, 어머니가 연세 드셔도 내가 티비에서 활동하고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거였기 때문에 음, 그리고 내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동기부여는 엄청나게.
어머님은 어떤 작품 제일 좋아하셨어요, 선배님?
응? 우리 엄마? 이경규 간다.
<laughs> 어, 어, 아, 도시어부도요?
도시어부.
어.
도시어부 엄청 좋아했지. 도시어부 내용이 없잖아. 고기 잘 몰리잖아. 그러니까 보는 거야, 엄마가.
아, 어머니들은 내 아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나, 예쁘게 나오나.
응, 응.
어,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선배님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저희 찐경규.
아, 어머니가 이제 카톡을 못 하시니까.
그렇죠. 아, 카카오티비.
그, 그거, 예, 그거예요, 진짜.
근데 갑자기 우리 집 텔레비전 늦게 와 텔레비 보는데 또 누가 나와도 어머니 노래를 엄청 부르더라고.
<laughs>
내가 당구장을 해야겠다. 그럼 돌아다니면 당구장이야. 어머니 돌아가신가 계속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노래만 나오면 내가 그 어머니 노래야.
맞아요, 형님. 어머니 노래가.
근데 또 조금 있으면 어버이날이라 또 그런 게 더.
아, 내일 모레 어버이날이구나.
네, 네.
너희들 꼭 나 찾아와라.
네.
아, 예, 아버지.
어?
알겠습니다.
형 이제 고아야. 너희들 와야 돼. 어?
알겠습니다. 저희 찾아뵙겠습니다.
어?
아.
앞으로 우리 방송 보신 분들 중에서도 막 부모님을 잃거나 또 뭐 외로움에 처한 분들이 많겠죠. 어려움이 오는데 사실 나도 잘 몰랐어요. 이게 어떤 슬픔인지. 근데 어머니 영정사진을 딱 보는 순간 제일 먼저 하는 말이 그냥 미안한 거야. 이 모든 것들이. 뭐가 미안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서울에서 나만 잘 살려고 왔다 갔다 한 것 같기도 하고 부산에 자주 못 내려가고 막 이런 것들이 막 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아, 어, 왜 나는 임종을 지켜보는 그런 직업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이 미안한 거야. 또 만날 수 있을까? 그게 제일 오늘 하루 종일 그 의문이야. 음, 만날 수 있다면 참 좋은데 아, 만날 수 있을까? 내가 죽었을 때 저승에서 만났으면 좋겠어. 그리고 미안한 것 같아. 아씨, 미안한 것 같아.
이제 열심히 또 올해도 이제 어머님한테 상을 하나 바칠 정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미안함을 갚을 길은 열심히 활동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게 또 어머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겠느냐는 생각을 하죠. 열심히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또 어머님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고생이 많다.
야. 예, 형님.
하늘에서 어머님이 굉장히 기뻐하실 거다. 아들이 몇 명이야 도대체. 고마워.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형님. 사랑합니다.